네, 박월드엔터의 박기사입니다. 오늘은 9월 14일 토요일이고요. 9시 11분입니다. 퍼플을 달려면은 약 한 300점 정도가 부족해서 300점을 채우려고 나온 추석 연휴가 이제 막 시작이 됐는데, 어제 금요일날 제가 퇴근길에 보니까 도로에 차가 엄청 막히더라고요. 집에서 쉬었고 도로에 나가도 고생을 할 것 같아가지고 쉬었고, 내일은 또 비 소식이 있어가지고, 오늘도 원래 비 소식이 있었는데 지금 비가 안 오네요. 그래서 일단 우산도 없이 나오긴 했는데 300점이 너무 아까우니까 한 뭐 500, 600점이면은 그냥 다음 주는 레드로 하지 뭐 이러겠는데, 오늘은 300점을 잘 채워서 1시에 돌아올 수 있을지 한번 가보시죠. Go go 추석 연휴 go. 9시 반을 목전에 두고 있는데 뭐가 없네요. 평소 평일에 비해서도 그렇고 뭐가 없네요. 콜이 왜 아무것도 안 뜨네. 힘겨운 하루가 예상이 되리라. 네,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인데요. 네, 명일동 가시죠? 간신히 하나 떴는데 하남시에서 이 시간대에 이렇게 콜이 없는 거를 아까 노원구도 갈라 그랬는데 못 갔고 없네요, 콜이. 일단 명일동인데 점수가 왜 안 써있지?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명일 go go. 네, 저는 지금 강동구 명일동에 도착을 했는데 큰일 났습니다. 이게 지금 100점짜리가 아니었네요. <laughs> 제휴였나봐요. 지금 콜이 워낙에 없어서 확인을 못하고 잡았는데 제휴였나봐요. 9시 58분이고 구리가 12,000원은 좀 심한 거 아닌가? 조금 나가면은 길동역인데 여기 길동은 사정이 좀 다를지 모르겠네요. 평상시에 이쪽 한 9시에서 10시 돌아다니던 이 지역대의 그 분위기가 아니고 도로에 차들도 없고 초록불 그냥 뭐든 뜨면 잡아야 되는 느낌처럼. 지금 시간이 10시 8분인데 제가 강동 쪽을 좀 많이 걸어봤잖아요. 근데 지금 체감이 거의 새벽 1시가 넘어간 그런 느낌처럼, 제휴 뭐 지금 100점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 콜을 잡는 것 자체가 엄청 힘든 분위기네요. 괜히 나왔나 오늘? 세계 힘들 것 같은데 암울합니다. 영상을 찍을 분량도 없어. 조심 조심 조심. 아무리 경험이 적은 초보여도 지금 이 분위기는 제가 읽은 게 맞는 것 같아요. 없습니다. 지금 다른 지역은 좀 어떠실지 모르겠는데 아까 하남에서도 조금 왜 이러지 이런 걸 좀 느끼면서 시작을 해서 제가 지금 지역을 가릴 새가 없기 때문에 빨리 그냥 뜨는 걸 잡으려고 하는데도 없네요. 아예 콜이 없어. 후단에다가 맞춤콜까지 켜놓고 움직이고 있는데 어쩌다가 떠도 12,000원짜리인데 거기에다가도 제휴고 거의 포기각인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네요. 방금 도봉구가 떴는데 이거라도 한번 누르려고도 했는데 누르지도 못하게 없어지네요. 기사님들이 오늘도 많이 나오신 것 같긴 해요. 지금 콜이 없지만 없으니까 막 뜨면은 12,000원짜리고 뭐고 간에 그냥 막 없어지고 있어가지고 이거 참 힘든 상황이네요. 오늘은.
길동역 안쪽에 반짝이들이 보이는 곳으로 한번 들어가 봐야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인데요. 네, 고덕동 가시죠? 간신히 고덕동을 잡았는데 금액이 짜네요. 이거는 100점짜리가 맞습니다. 일단은 다른 분들 어떠세요? <laughs> 아니 이거 아무리 제가 아마추어라도 이거 지금 분위기를 정도는 제가 그래도 두 달을 꽤 성실하게 나왔기 때문에 분위기 정도는 제가 읽을 수 있는데, 이게 지금 많은데 제가 놓치는 날이 있고 애초에 적은데 안 되는 날도 제가 휴가철에 겪었는데 오늘이 좀 그런 분위기인 것 같아서 일단은 시간이 지금 10시 벌써 20분이라 오늘 제가 보기에 점수 채우기가 힘들 것 같아요. 일단 고덕으로 갑니다. 고덕 고고. 강동구 고덕동에 도착을 했고요. 마음이 급합니다. 10시 45분인데 명일 쪽으로는 가봐서 그쪽을 확인을 했으니까 일단 강일, 미사 이쪽으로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 금액도 올라오는 것마다 죄다 지금 12,000원 막 이렇게 좀 뜨고 있어가지고 거기에다가 지금 뭐 제휴들 천지고 지금 중랑구를 와 이거 12,000원 받고 여기를 갈 <laughs> 안 가! 일단 저는 강일역 쪽으로 가야 되는데 강일역 쪽으로 가면은 미사역까지 또 금방 갈 수 있어요. 거기서 다시 한번 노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제 안 되네. 동대문이 22,000원에 떴는데 100점짜리였고, 저는 근데 동대문을 지금 갈 수가 없네요. 세종고등학교가 어디야? 없어졌네. <laughs> 지금이 11시인데 길동보다는 이쪽 상일, 강일 쪽이 더 콜은 많네요. 수락. 오, 잡았다, 잡았다. 오, 와, 뭐야. 와, 머네. <laughs> 이거는 뭐 갈 수 있지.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입니다. 여기는 제가 상일동 근처에서 한번 잡았던, 그때 왜 경유 현금 35,000원인데 뭐 28,000원으로 줄었다 했던 그곳인 것 같아요. 아닌가? <laughs> 미사 들어가는 거거든요. 미사 들어가서 잘 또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고고. 거의 도착했는데 제가 저번에 그 35,000원 이거 카드 현금으로 해갖고 뭐 28,000원 떨어졌던 거기가 맞아요. 와, 이렇게 길친 제가 지금 기억을 하다니. 박기사 많이 성장했네요. 네, 저는 지금 미사에 잘 들어왔고요. 현재 시간은 11시 21분입니다. 한 가지 트러블이 생겼어요. 제가 지금 점수를 보니까 원래는 하나만 더 타면 되는 건데 하나를 더 타면 1480점이 됩니다. 20점이 부족하죠. <laughs> 1시 전까지 두 개를 타야 되는데 두 개는커녕 지금 콜이 없어가지고 역시나 이 점수 채우기는 참 쉽지가 않고 특히나 이렇게 명절 연휴니까 더 그러네요. 기사님들도 없진 않은 것 같은데 이거 뭐 콜이 있어야 기사님들이 돌아다니시는 보람이 있을 텐데 이게 참. 근데 오늘은 걸어 다니시는 형님들이 평소보다 많지는 않은 것 같긴 해요. 근데 콜도 없고 기사님도 없고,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지금 공급과 수요가 둘 다 힘든 상황.
미사역에 곧 진입하고 있으니라 포기하지 말고 고고.
하남시 풍산동이 가까운 곳인데 여기 떴는데 프로 단독으로 떴는데 저한테 안 왔네요. 그러니까 이게 저만 프로 단독을 쓰는 게 아니니까 좀 더 레벨이 높으신 어떤 그런 형님들한테 먼저 썼을 수도 있고.
아쉽네요. 놓쳤으니라.
12,000원이었는데 아까 금액이 <laughs> 엄청 싸도 지금 그런 거를 가릴 처지가 아니에요 지금. 아, 근데 이게 이 시스템을 난 모르겠네. 이게 분명히 제가 지금 맞춤콜 자동 수락을 하남시를 열어놨는데 아까 떴던 게 700m에 하남시 풍산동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왜 프로 단독으로 뜨고 맞춤콜이 자동 수락이 왜 안 되는지를 모르겠네. 저 말고 또 다른 이제 프로 형님들도 이걸 맞춤콜을 켜놨다면 좀 더 성실하고, 예를 들면 뭐 프리미엄 기사라던가 뭐 그런 분들에게 먼저 맞춤콜이 됐기 때문에 저한테 안 뜬 거겠죠? 이 시스템이 참 어렵고 헷갈리네요.
왜 그러지?
네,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입니다. 아, 신장동 가까운 데 가시는 건데 2만원이네요. 여기 한번 가볼게요. 아, 제가 술집만 생각했지 골프장을
간과했네요. 골프 3층.
네, 저는 지금 하남시 신장동에 잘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시간은 11시 53분이고요. 이제 1시간 7분 남았는데 집에 가는 걸 있으면 딱 타고 들어가면 딱 맞는 위치여서
미사 한번 줘. 오늘 후덥지근하니까 세븐일레븐. 오늘은 추석이니까 풍성하게 허쉬 화이트 1,400원.
지금 12시 6분인데, 약 1시간이 남았지만은 마음이 굉장히 불안하네요. 50분 동안에 하나를 못 딸까봐.
어쩌지?
지금 제가 덕분시장이라는 곳에 있는데 2.1km 스타필드에서 오시는 분인데, 도보로 40분이라고 나오는데 예전 같았으면 잡고 그냥 갔을 텐데 일단 조금 빠른 걸음으로 가보다가 살짝 뛰다가 이게 지금 100점짜리거든요. 요거를 한번 노려보려고 하니라 최대한 빨리 가다가 1km만 남아도 바로 수락을 눌러버릴게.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인데요. 아, 잡으셨어요? 고객이 취소를 먼저 하셨었다네요. 근데 나한테는 왜 취소가 안 됐지?
다시 백.
이쪽까지 온 김에 하남시청역 근처에서 뭐 하나 잡혀도 좋고. 12시 17분이네요. 1시가 돼가는데 <laughs> 저번에도 퍼플 만들려고 거의 시간 끝까지 보냈는데 12시가 지나가가지고부터는 조금씩 이제 생겨나는 것 같은데 이 짤치기를 하려고 해도 좀 쉽지가 않네요. 할 수 있을까? 1시 안에.
씩씩하게 고우!
저는 지금 하나를 다행히 잡았는데 이게 수익 그 100점짜리가 아니라 제휴예요. 6분 주행에 2만원이어서 이거를 잡고 요 근처에서 어떻게든 하나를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넉넉하게 주차까지 생각해서 12시 40분 안에는 완료가 될 것 같으니까 6분입니다. 6분 주행.
빨리 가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인데요. 저는 지금 2만원짜리 끝내고 하남시 덕풍동입니다. 이제 여기서 20분 안에 쇼부를 봐야 되는데 <laughs> 근데 뭐 다른 선택지가 없네요. 일단 미사역 쪽으로 가까이 가다가 잡는 수밖에 없는데, 초록불!
안돼.
와, 이거 20점 때문에 내일 하나를 더 탈 수가 없는데 내일 비 소식까지 있어가지고 돈이 아니라 점수를 벌게 하네. 네, 지금 15분 남았고요. 미사역 쪽으로 빨리 가고 있습니다.
11분 남았네. 좌우.
네, 이제 10분 남았고요. 와, 이거를 콜창을 보이실지 모르겠네요. 10분. 하나 그 와중에 없어졌네. 아, 뭐야. 양평 안 돼. <laughs> 뭐야, 양평
안 간다, 안 간다니까, 양평.
아, 이거 카메라 이거 잡기가 힘드네요. <laughs>
9분 남았으니라.
아, 미사역이 코앞이고요. 이제 8분 코앞인데 제발 한 명만. 이거 놓치면 내일 하나를 타던가 오늘 두 개를 타야, 10점짜리 두 개를 타야 돼요.
하나와의 싸움입니다. 미안해요. 잘못했어요.
뭘 잘못한 거야.
7분, 7분이 남았으니라. 7분.
아, 성북구 안 돼. 아, 뭐. <laughs>
6분. 5분. 4분. 3분. 2분. 안 돼, 안 돼, 안 돼. 1분. 1분. 안 돼, no no.
59분.
59분이니라.
안 돼. 제발 지금 하나 떠줘. 하나. 1시가 되어버렸네요. 아, 참 정말 이 맘대로 안 되네. 20점. 와, 진짜 너무 20점 때문에 이거 너무한 거 아닌가요? 진짜 20점. 편의점 see you. ciao. 아, 열받으니까 이거라도 마셔야지. 1시까지 금액도 안 보고 이렇게 달려왔는데 사람을 엄청 힘들게 하네.
카카오. 예.
일단 근처에 편의점을 가서 또 하나 마신 다음에 파이팅을 해야 됩니다. 내일은 안 나온다고 딸과 약속을 했기 때문에.
열이 올라오니까 음료수만 계속 찾게 되네.
지금 1시 17분이고요. 저는 피크닉을 하나 더 사서 이거 마시면서, 와, 열이 뻗치니까는 음료수만 자꾸 찾게 되니까 <laughs> 어제도 한번 뭐 좀 더 기다려보고 두 개 한번 노려보죠. 10점짜리 고!
네, 저는 지금 할 게 없어서 프로 기사 형님들 흉내를 내고 있습니다. 프로 기사님들이 이렇게 벤치에 누워 있더라고요. 자,
상일동 하나 떴는데 12,000원짜리인데 뜨자마자 없어졌어요. 금액하고 상일동만 봤는데 와, 엄청 빡세네요.
1시 24분입니다. 자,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입니다. 명일동 가시는 거 맞으시죠? 아, 하남시가 아니고 명일동인데 나가야 됩니다. 10점짜리고요. <laughs>
2만원이네요. Go 명일동 go 1시 27분 go.
네, 아, 저는 강동구 명일동에 도착했고요. 정말 제가 하남에 사니까 강동을 많이 오게 되는 그림이 그려지는데
정말 지긋지긋하네요. <laughs>
와, 강동을 또 아까 걸었던 데를 지금 또 걷고 지금 1490점인데 이 점수를 제가 보고 믿기지가 않네요.
있어요.
진짜 징글징글해요. 아, 이제야 긴장이 풀렸는지
오줌이 마려운데 후덥지근함을 못 참아서 하나 더.
<laughs> 아, 이거 짤치기 하러 점수 채우러 나가갖고 음료수만 몇 개째야 정말. 와, 그거 하나 잡으려고 그래도 또 뜨자마자 없어지고 어떻게 된 거야?
앉았네.
왜 나는 왜 맞춤콜 프로, 나도 프로 단독, 나도 프로인데? <laughs> 왜 이러죠?
열받으니까 또 마셔야겠네요. 계속 마시는 거야. 더우니까. <laughs> 몇 개째야. <laughs>
와, 2시 반인데 지금 어쩌다가 하나 떴는데 경기도 의왕시가 뜨고 아무것도 안 주네. 카카오 너네 정말 이럴 거니 정말.
자, Good shot. 힘들지? 다 잘 될 거야. 화이팅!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대리기사입니다. 네네, 상일동 가시죠? 네, 저는 여차저차 드디어 상일동에 도착했습니다. 4시네요, 4시. 카카오 대리의 노예가 되어서 4시에 상일동, 집도 아니고 상일동에 도착했습니다. 상일동은 사실 뭐 집하고 굉장히 가까워서 집에 온 거나 진배 없는데 힘든 하루였네요. 시간은 많이 늦었지만 그래도 내일은 함께 집에 있겠다는 딸과의 약속을 지킬 수 있어서 전 지금 너무 행복합니다. 피곤하지도 않고요. <laughs> 원래 평일에 이 시간대 이렇게 들어왔으면 진짜 어깨에 힘 쭉 빠지고 다리 아프고 많이 지쳤을 텐데, 아, 정산해봐야죠. 오늘은 9월 14일 토요일이었고요. 어우, 7개나 탔네요. 7개를 탔고 105,758원입니다. 무엇보다 점수를 딱 1500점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도 일단은 퍼플을 하는데, 추석 명절에도 이제 열심히 또 대리하시는 형님들 길 가면서 많이 뵀는데 항상 안전하게 복귀 잘 하시고 추석 한가위에 모두 좋은 추억들을 가족과 함께 만드시고 오랜만에 휴식을 취하시는 분들은 초록불! 또 휴식을 또 잘 취하시면서 그렇게 또 가을을 맞을 준비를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퍼플 만들러 나왔다가 개고생하고 들어가는 영상 시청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 항상 감사합니다. 오늘은 토요일이었고요. 모두 좋은 밤 되시고 저는 이만 퇴근해 보겠습니다. 다음에 뵙죠. 명절 모두 잘 보내세요. 짜우.